운명인가 시실리아 퀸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운명인가 시실리아 킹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야, 너 뭔데 앞에 나와서 해. 같이 해야지.
좋았어요?
네, 아, 여러분들 오늘 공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저 제가 듣자 하니 어, 명 엠씨가 있다고 들어서 네, 그분의 한번 또 아, 얼마 한 두 번밖에 못, 못 들어요.
저요? 아, 저요?
그래서 그의 열정을 한번.
아이고, 그러네. 열정.
네.
자, 지금부터 만두 만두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. 저희가 만두 만두 따라해주세요 하면 이렇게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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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면 돼요. 근데 만약에 사진 찍고 계신 분 아니면 카메라를 들고 계신 분 안 하셔도 돼요. 하실 분들만 하시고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시고 원하시는 대로 자유롭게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손목이 아프니까 손목 꼭 받치시고요. 요거 하지 마시고, 그리고 저희가 흔들어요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? 흔드시면 돼요. 반짝반짝 하시면 돼요. 이 층도 부탁드려요. 만두 만두 흔들어요 흔들어요. 요게 끝! 오늘 진짜 열심히 했어요.
아, 오늘 두 분 처음 봤죠?
네, 열심히, 열심히 딱 설명했습니다.
네.
깔끔하게.
좋습니다. 오케이, 그럼 가볼까요? 자, 준비됐어?
아, 됐습니다.
오케이, 예. One, two,
One, two, three, four! 군만두
콜롬비아 피자
No Italian ravioli.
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군만두. 예.
그 시간에 왔습니다.
자,
여러분들 같이 오도 방정을 떨면서 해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One, two,
지금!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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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자, 흔들어요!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till. 자, 한번 더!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
와, 아, 너무 좋았어요. 아, 지금 내가 이 목소리가 너무 듣고 싶었어요. 얼마나 감미로워. 내가 듣고 싶은 목소리.
Mio, mamma mia, mio fratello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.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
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 써니보이 나의 형제.
그렇게 불러 나는 닿을 수 없는 곳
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 그냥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굉장히 큰 그 영감을 주셨고, 네. 네.
덕분에 아주죠. 미오디를 들어가지고 귀가 좀 귀가 귀가 즐거웠습니다.
아, 정말 대단하십니다. <laughs> 자, 만,
박규원은
두,
사랑해요.
아이, 참. 자, 만, 네, 네, 두, 네, 자, 여기까지입니다.
만, 만, 뭐 이행시 하는 거예요?
자, 갈까요? 예. 셋, 넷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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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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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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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야, 잠깐, 아, 가시면 안 되죠. 원래 항상 들어가세요.
아, 그래.
에이, 거짓말.
아이.
아, 뭐 하시, 하시고 들어가신 거 아시죠?
아, 형 규원이 형 아마 모르시지 않나?
그럴 리가. 네, 아시죠?
그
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돌고, 이렇게 한 다음에, 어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구구구, 구구구, 구구구 하고 퇴장하시면 돼요.
아, 진짜.
구가 뭐라고요? 구가 뭐라고요?
구, 구구구, 구구구, 구구구 하고 퇴장하시면 돼요. 깔끔하죠?
아, 오늘 안 되겠어. 십을 만들고 가야 될 거예요. 자꾸 이상한 게 생겨서.
아니, 아니, 십 안 맞는 게 약속했어요. 아, 딱 구까지. 이 정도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, 그죠? 원 동작. two니까 two. 돌고 삼.
One, two, three.
사랑의 사.
아, 이건 쓰로서 쓰리인가요?
사랑 사.
아이, 그 상관없어요. 그건 모르겠어요. 사분의 삼 뭐 돌아가고 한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.
음, 아, 아.
아, 네.
네, 제가 만든 건 아니니까. 자, 사랑의 사.
사랑 사.
오는 오.
오.
손가락 오 하시면 돼요.
사.
네, 육은 요거잖아요.
오.
육.
육.
유?
육.
아, 유?
칠은 이게 칠인데 저도 왜 칠인지 모르겠어요. 뭔가 칠렐레 팔렐레 칠인가?
뭐 이게 뭘, 뭘 칠라, 칠한다고 해서 칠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.
오, 말 되네. 갑자기 기억하기가 더 쉬워졌어요.
뭔가 이렇게.
네, 그다음 팔은 마이크 떼고 육성으로 팔!
아.
하시면 돼요. 이게 조금 창피하긴 하죠. 조금 쑥스럽죠. 한 번만, 한 번만 해주세요.
이게 네.
한 번만. 저 나랑 두 번밖에 안 하잖아. 한 번만 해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네.
네, 구는 쉽죠? 구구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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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점프하고 퇴장하면 돼요. 깔끔하죠?
아, 예.
예, 감사합니다. 해볼까요? 천천히 하셔도 돼요. 네.
점프 어떻게 했지?
점프 그냥 편한 대로 하세요. 이건 뭐 자유잖아요. 시작해보 시작. 자, one, two, 자, 돌고 사, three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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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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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, 칠한다, 칠.
One, two, three, four, 사, 오, 육, 칠,
하이라이트 팔, 팔, 구, 구구구, 구구구, 구구구.
구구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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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구
자, 점프하고 가시면 돼요. 너무, 너무 잘했는데 한번 구만 한 번 더요. 그만 한 번 더. 너무 하시니까 시작. 구구구, 구구구, 구구구. 좋아요. 뭘 가까이, 일로 가까이, 가까이. 같이 구 같이 해요. 같이, 같이.
아, 아, 아. 자, 지금 구구할 때 팔십이라고 있었어.
팔십일, 팔십일, 구구, 팔십일, 구구,
예, 좋아요. 하하하. 근데 구구 근데 구구 곱하기 구 곱하기 구인데.
다시
구구콘.
야, 까 미치겠다, 미치겠다. 그건 구구.
아, 이래서 늦게 끝났구나. 오케이, 알았어.
네, 자, 보세요. 할까요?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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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만 사 딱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. 점프하고 시작. 구구구, 구구구, 구구.
구구 구구구 구구구 구구 구구.
좋아요. 점프. 점프. 감사합니다. 가요. 아, 너무 고마워요. 최고, 최고, 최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